일단은 배틀그라운드가 테스트 서버 패치가 됐어요, 새로. 근데 그걸 한번 보면은 무기 mastery는 대체 왜 성장형 컨텐츠 뭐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크게 상관없는 거고, 다시 spawn율이 조금 올라갔다고 하는데 일단 들어가 봐야 알 것 같고, 효과음 개선이랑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이거죠. SR로 몸통 피격 시 피해량 개수를 150%에서 130%로 감소, 에따 피해량이 120에서 105로 감소. 그러니까 이제 한 방에 안 난다는 거. 그 외로는 뭐 이거는 이 UI에서 드링크 효과 이거 넣어달라고 제가 정말 early access 때 이거 가서 얘기했었는데 이제 된 거고, 사실 우리에게 가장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다른 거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럼 뭐.
뭐야?
개잘 써.
돌려! Ready해!
칙쇼 또 듣고 싶은데 칙쇼.
그냥 잠깐 할 때는 뭐
게임은 야 뭐야, 이제 ESC 누르면은 고정이 안 되네?
어? 뭐야? 안 돼!
아 진짜 왜 이렇게.
아, 이거 해줘야지. 아, 나 원래 이제 날아갈 때 ESC 누르면 쭉 가고 있었거든, 그냥.
응? 그런 게 있었어?
그 와중에 딴짓 해야 되거든.
그거 자동 달리기 버튼 해도 돼.
자동 달리기가
자동 달리기 버튼 하면 쭉 날아가는데?
아 그래? 하늘에서?
어? 그렇네?
이상한 그거 모르고 있었어?
그러네?
뭐야.
우리는 너무 과거에 살았나봐요.
그런가 봐.
버그를 악용했어 우리는. <laughs>
버그였어? 버그라고 얘기를 해주던지.
버그 아닐까?
<laughs> 이게 버그였어? 순식간에 버그 유전 돼버렸네. 어? 2,000 1,000원? 얼마야 그게?
2,000 1,000원이면 1,000원이
1,000원.
아
2,000개지.
1,000원 2,000개면 얼마냐?
<laughs> 얘들 뭐야.
200만 원, 1,000만 원, 200만 원?
얘들아 뭐야. 좀.
방금 뭐야? 나 방금 사람 없는 오토바이 봤는데.
사람이 없는 오토바이가 있다고? <laughs>
시끄러워.
사람이 없는 오토바이인데 달려가는 오토바이.
개무섭네. 근데 이 정도 drop률이면 그래도 개 짜증 나가지고 방종하진 않겠다.
잠깐만. 야, 이거 서스펜션이 좀 올라왔네.
야.
차들이 다. 얘가 좀 높아졌어, 차체가. 확실히.
뭔가? 오토바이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오토바이 살짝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오토바이도 좀 올라왔어.
어, 올라왔다.
바퀴는 안 작아졌나?
아니야, 차체가 올라왔어 이거.
바퀴 원래 이만한 크기인가? 더 작아진 건가?
아니야, 원래 이랬어.
Airdrop 먹으러 갑니다.
원래.
저 나무 35방향. 35방향 나무에 하나 붙어있긴 딱 제.
나 이걸로 죽이면 안 되는데. 나 AK로 잡아야 되는데. 잠시만.
아, 쟤 맞는다.
근데 뒤에서 또 두드려 맞아.
두드려 맞는다.
그러면 이제 죽이러 간다. 백업 좀.
기절 기절.
오케이, 오케이. I need backup.
하나 기절 하나 기절.
I need backup.
더 쏴, 더 쏴, 더 쏴.
You need, 오케이, 오케이. You need backup.
아! 아!
아니, 그걸 <laughs>
딴따란딴.
지금 킬
아니,
아니.
해야 된다니까?
도움을 준 건데. <laughs> 알았어, 이제.
지금 킬 해야 된다고.
알았어.
두 명이야 형. 빠지도 될 것 같은데?
빠지? 오케이. 도핑도 없고 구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빼. 내가 줄게.
열심히 싸우다가 죽을게.
시체 많으니까. 엉덩이.
이 보배
어? 어, 저것도 사람 아니야? 아닌가?
아, 고맙죠.
형! 형 살아있어야 돼.
아,
잡았어.
어? 뭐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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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걱정 안 해도 돼.
괜히 걱정했네.
아니야.
짜증나네.
걱정하지 마. 아예 애초에 우리 팀이 안 온다는 생각을 하니까 내가 살게 되더라고.
오케이.
<laughs> 좀 좋은 판단이야.
<laughs>
갈 생각이 없었거든 우리 다들.
그러니까 그래 보였어. 멀리서 봤을 때, 아, 살릴 생각이 없구나.
버려졌구나.
살아야겠다. 내가 산다 하면서 살았지. 쏘지 마세요.
좋아.
화나요.
좋은 마인드야, 좋은 마인드.
어?
뭐요?
오!
어디요?
윤록도, 용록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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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녹두 형이야?
아니야. 내가 뭐, 아니야.
난 왜? 녹두 형 아니야?
레알? <laughs> 뒤져봐서 스크스 있으면 스크스 한 발당 한대.
오케이. 진짠데?
버려.
나 아닌데?
녹두 형 아니라 하는데?
딴 거 바꾼다.
뭔 소리야.
야, 클립 다와.
야, 4배율 남는다. 4배율 먹을 사람. 그냥 쐈는데 그게 맞네. 안개등 패치요?
뭔가,
안개등 이미 됐어요.
저기 위쪽에
이거 아래가 안개등이잖아. 이것도 나와. 이렇게.
어디 보자. 안개등이 있어? 아, 그렇네. 이거 중간에 것도 이거 쏘면은 부사져야 되는 거 아니?
그지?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네, 이 차 저희 아버지가 물려주신 차라서
아, 그래요?
50만 킬로 주행한 차라.
와, 50만 킬로?
이야, 골동품이네, 골동품.
와, 툭 쳐도 부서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서스펜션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 정도면 박물관에 보내세요.
계속 끼릭끼릭 소리가 나요.
그럼요. 서스에서 그런 소리 나면은 박물관 보내세요.
방지턱 넘을 때 5km로 넘어야 돼요.
뭐야?
10km로 넘으면은 부서져요, 차.
C9.
자기장 멀다. 붙으면서 와. 이거 찾았다. 그렇다면 이 말이지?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어, 깜짝 놀랐어. 진짠 줄 몰랐어. 근데 공포게임.
공포 게임이었다.
오, 오늘 반응 빠른데.
오늘 미쳐. 오늘 장난 없어. 아, 나 옆 수류탄 좀 주워.
냠냠냠.
냠냠. 냠냠.
어? 여기
<laughs> 야, 그 와중에 나 연다 한 대 때렸어, 주먹으로.
<laughs> 나 구상 줘.
<laughs> 급해가지고 나 때렸어, 이러면서.
<laughs> 부상? <laughs>
비켜!
구상.
이러면서 때렸어.
아, 나 아무 말도 없었어, 근데.
진짜. 아, 난 연막인 줄 알고 그냥 파밍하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다 나가는 거 못 느꼈어?
느꼈지. 근데 당연히 연막인 줄 알았지. 진짜 죽이려고.
아, 나 봤는데 오른손에 동그랗더라고.
<laughs>
아, <laughs> 이거 튀어야겠다. 근데
나는 연나랑 눈빛 교환하고 <laughs> 뽑았어.
<laughs> 어.
아, 난 길막하고 있길래 주먹으로 얼굴 한 대 때리고 뛰었어, 창문으로.
요즘에 쓰레기가 있었네. Korea number one.
어.
우와. ET ET. 존재.
잠깐만. 저분도 우리 아버지 차량이랑 비슷하시네. 와, 전조등 개 무서워. <laughs> 잠깐만. 야, 전조등 빛 비추는데 되게 무섭다.
와, 나 저 박는 줄.
전조등 압박 지린다. 마치 내가 고라니가 된 것만 같았어, 순간적으로. 히!
어? 너무 위험한데 차 뒤에 있었지 않았어 방금? 아닌가? 아니다.
진짜 뒤에 있었는데?
쟤 맞는다.
수류탄.
저기 있으면 맞는다.
나이스 판단.
바보.
와, 쟤도
아니, 딴 데서 싸가지고 그래. 그래서 내가 절로 안 간 건데. 아버지!
아, 앙또님 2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버지 원이
셀프 감사.
이게 바로 조상덕인가 뭔가 그거냐?
<laughs>
비슷해.
어. 이다면 지금 답을 알려줘.
승다브라루.
난 아직도 어리고 여리여.
에오.
에오요?
에오. 에 뭐야? <laughs>
왼쪽. <laughs>
와, 진짜 개꽁킬. 와, 너무 부럽다.
아버지! 아버지!
왼쪽 뛰자.
오른쪽, 오른쪽. 발.
아버지 발가락 아버지!
한 번.
아버지 발가락.
오른쪽. 오른쪽 하나.
저거 아주 차를 못 쓰게 해야겠어. 총알. <laughs> 짤깍. 짤깍.
티. 앞바퀴도 깨부숴버려.
앞바퀴도? 저건 이미 오다가 막 회전 회오리 하면서 올걸?
<laughs>
야,
저거 뭐야?
저거, 야, 대린이야, 애들.
여기 왜 다 눕냐 애들? 뭔데? 테스트 왜 이런데 갑자기?
안 돼.
어.
저것도 바퀴 부숴놨었어야 되는데.
8배는 있어.
Wow wow.
안에 있다.
Hey.
오, 아유, 야.
<laughs> 우액. 와.
오케이.